제주 사삼 기록물의 세계유산 등재를 기념하는 특별전이 유네스코 본부가 있는 프랑스에서 열렸습니다. 국가폭력의 비극을 담은 기록부터 민간 차원에서 시작된 진상규명 운동, 아픔을 화해와 상생으로 이겨낸 공동체의 노력과 국가의 진상조사 결과까지 전시된 사삼 기록물들은 아픈 역사를 잊지 말자는 우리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사삼, 그 참극, 사삼보다 더 에, 두려운 것은 인류가 사삼을 망각하는 것이다.
저마다 다른 문화적 배경을 지닌 세계 각국의 관람객들은 전시물을 통해 머나먼 나라 작은 섬에서 벌어진 아픔에 공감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스라엘, 하마스 등 전쟁으로 아파하는 세계를 돌아보며 제주 사삼이 말하는 화해와 상생, 평화와 인권의 가치가 널리 퍼지기를 기원했습니다.